안녕하세요, 비엠입니다. 오늘 강의는 십일월 광장형 배치에서 퀸힐 골바를 가지고 공식적으로 완파를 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법을 익히신다면 광장형에서 발키리가 돌지 않고 완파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네, 설계 먼저 배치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배치는 이렇게 중앙 두고 광장형 배치인데요. 이제 방어타워 수준은 십일월 풀방타 수준이네요. 약간 벽은 십일, 십 벽이긴 하지만 네, 그래도 모든 게 지금 워든만 십팔이고 대부분이 풀 방어타워네요. 네, 이분의 구성 공, 어, 보면, 구, 유닛 구성을 보면은 처음에는 그 여기다 퀸힐을 뿌립니다. 퀸힐에다가 <clears throat> 근데 힐러 다섯 마리를 가져가세요. 세븐님은 꼭. 네, 힐러 다섯 마리에 힐러 다섯 마리에 그 다음에 뭐 발키리 있고 골렘 하나 받아가서 길 정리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완파하는 영상인데요. 설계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매우 간단해요. 매우 간단합니다. 컴퓨터에 좀 오류가 있었네요. 네, 매우 간단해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퀸힐로 여기를 부수면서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가고 그러면서 이렇게 가면서 한 이 정도 갔을 때 이제 다 벽을 뚫어주고 여기다가 골렘 놓고 이렇게 여기다 여기를 먼저 이렇게 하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법사로 제거를 한 다음에 킹을 여기다 넣어줘요. 그 다음에 월부로 뚫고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. 그러면서 박자가 맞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이 하는 박자랑 여기서 이 킹이랑 법사랑 골렘이 죽여주는 이 박자랑 하면서 여기 길이 딱 만들어져요. 이렇게 발키리들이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이. 그래서 발키리들을 여기다가 총 투입합니다. 이렇게 여기가 좀 제거가 되, 되면은 그럼 발키리의 공격력이 세니까 여기 벽이 부서집니다. 그리고 일단 점핑을 써주고 다 뭐 분노 분노 써주고 일로 갈 때 워든 스킬 써주고 그러면서 이제 퀸힐이 계속 여기를 정리해 나가죠. 그러면서 완파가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세부님의 광장형 배치에서 쓰는 방법인데요. 음, 다 다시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퀸힐로 한 면을 정리를 하시고 그다음에 골렘 한 마리를 지원 받아 가셔서 이렇게 월부로 뚫어주시고 길을 제거해줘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길이 정리가 되면 그때 월부로 여기를 뚫고 발키리를 투입해서 가는 길에 이렇게 분노 써주고 스킬 써주고 이렇게 뭐 분노 쓰고 뭐 힐 쓰고 그런 식으로 완파를 하시거든요. 이제 이거는 십일 홀 광장형인데 또 십 홀 광장형 배치에서도 이런 식으로 완파를 했어요. 영상 보실게요. 네, 새부님의 영상 잘 보셨죠? 십 홀 공격하는 이 방법도 똑같아요. 여기서 퀸힐을 시작하시고요. 유닛 구성은 방금 일 번 공격하신 거랑 매우 비슷하게 가져가셨고요. 설계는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. 퀸힐러로 여기다 투입하시고 이렇게 정리를 해 가십니다. 공격할 수 있는 데까지 정리를 하시고 한 이 정도, 이 정도 왔을 때 또 컴퓨터가 이상하네요. 여기까지 왔을 때 이제 클랜성 나오면서 제거해 주고요.
그 다음에 wolf 뚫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골렘 한 마리 투입해서 월, 뭐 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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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다가 킹, 그리고 wolf로 여기를 뚫어서 예, 이렇게 이를 제거가 된 다음에 뭐 여기 킹으로 제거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발키리 투입하면서 네, 여기다가 이렇게 점핑 해가지고 넘어가서 분노, 뭐 분노, 아니 뭐 분노 힐, 그러니까 분노 쓰면서 Warden skill을 쓰겠죠. 그래서 일단 힐, 뭐 그러면서 여기에 퀸힐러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제거해주겠죠. 네, 일본 공격하는 방식이랑 매우 비슷하죠. 이런 식으로 십 홀 광장형 배치도 하셨으니까요. 영상 보시면서 확인하겠습니다.